에스컬레이터. 우리 어디 가요?
데이트.
데이트?
응.
데이트 뭐 하기로 했어, 데이트 하면서? 우리 지금 뭐 어디 가?
데이트.
데이트를 어디로 가냐고. <laughs> 티니핑 뭐 보러 가?
티니핑. 부자 티니핑.
뮤지컬.
뮤지컬.
뮤지컬 보러 가요.
뮤지컬 보러 가요.
다현아, 다현이 엄마 뱃속에서 잤어?
응. 응.
얼만큼 잤어?
이만큼.
그렇게 많이 잤어?
응.
<laughs>
내 이렇게 키가 컸지?
어, 태어나서 이렇게 많이 컸지? <laughs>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게 색깔을 분홍색으로 해놓은 거야.
응.
다른 데는 다 초록색이잖아. 우리도 초록색에 앉았지?
근데 여기
응.
뱃속에 아닌 거 아니지?
응, 뱃속에 아기 있는 사람들은 분홍색에 잘 보고 앉으라고 분홍색으로 색깔을 바꿔놓은 거야, 의자 색깔을.
응. 근데 여기에는?
여기는 아무나 앉을 수 있어.
여기에는?
응, 아무나. 엄마도 앉고, 다른, 저기는 뱃속에 애기 있는 사람만 앉는 곳이야.
여기에는? 응. 엄마 뱃속에 나랑 소연 있으니까 여기 안에 앉았었어?
어.
아, 어디? 여기, 여기.
어, 아무튼 분홍 색깔인 곳에 앉았었어.
여기?
어,
여기 말이야?
어.
여기야, 여기야.
둘 다.
아,
이제 몇 번 남았어? 세고 있어?
여기 2번째잖아. 아, 2번이야.
두 번째? 2번 신조. 어, 맞아. 2번에 열리고 그 다음에 열리면은.
맞아. 응.
다음에 아빠랑은 무슨 데이트 하고 싶은데?
피카츄 데이트.
그게 뭐야?
<laughs>
엄마랑은 지금 무슨 데이트인데?
뮤지컬 데이트.
뮤지컬 데이트?
응.
아빠랑은 피카츄 데이트를 하고 싶어?
어.
그건 어디에서 할 수 있어?
아까 피카츄 기차 있었잖아. 응.
피카츄 기차?
응.
다시 한번 찾아볼까?
응.
지금 문 몇 번 열렸어?
한 번.
한 번?
응.
이제 그럼 몇 번 남았어?
세 번.
이것도 조심해야 돼.
<laughs> 그래?
엄마, 너무 춥단 말이야.
응. 알았어. 너무 추워?
너무 춥고, 뜨겁단 말이야.
엄청 빨리, 엄청 빨리.
반짝반짝 신기한 보석 수 비비비바바 보석 티니핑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까? 빨리 만나보고 싶어. 사랑해 핑 진짜를 좋아해 웃음에 방글핑 믿음에 믿어핑 눈이 반짝반짝 티니핑 나는 마법을 불어줘 하츄 티티티티니핑 티티리 캐치링 티티티티니핑 티리티리 캐치링 마음이 반짝반짝 티니핑 타임 티티티티 캐치링 티티티티 캐치링.
티니핑 타임. 손바닥 가까이, 손바닥. 띵동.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관객 여러분의
하트핑?
싹싹핑 네모핑 조금핑 싹싹핑 고급핑 소원핑 하야핑 가서 끝날 때까지 자주 듣고 자주 때 탈 건데.
헉!
저쪽 보고 안녕해야지.
안녕. 어니언이구나.
핫초코 맛있어요?
이렇게 찍어서. 너 근데 어니언이
뭐뭐 샀어? 이건 뭐야?
티니핑 세차하는 거.
형아, 오늘 티니핑 뮤지컬 재밌었어?
어?
티니핑 뮤지컬 재밌었어?
어.
어떤 게 재밌었어? 누구 나왔어?
제니랑 하트핑 로미 바이 하트 싸봐요.
싸바요?
응, 에메랄드도
에메랄드 나왔어? 엄마 못 봤는데?
엄청 빨리 지나가서 사진 찍고 있어서.
그래.